그 내란 방조로 그런 게 이게 멍청한 짓이에요. 이미 팔월 이십칠일 그 한덕수 구속영장 청구했을 때 내란 특검은 씨씨티비를 확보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왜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로 해야 되는 걸 애매하게 내란 방조로 했냐. 어제 이진관 그 재판장의 얘기는 그런 뜻이거든요. 내란 방조 이게 애매하다. 그러니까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이게 딱 부러지니까 이걸로 공소장을 변경하시오. 근데 공소장 변경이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교환적 변경이 있고 선택적 변경이 있어요. 교환적 변경은 기존의 내란 방조 그거는 취소 철회하고 내가 말한 대로 이거 주요 임무 종사로 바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재판부가 너무 특검을 무시하는 셈이 되니까 그냥 이걸 더 추가해라. 둘 다 넣어라. 그중에 내가 선택할게. 이게 선택적 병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니, 내란 특검도 정말로 반성해야 돼요. 근데 거기에 대한 또 변명이랍시고 또 하는 게 또 웃깁니다. 한덕수 총리 그 영장 기각되니까 그 다음날 바로 불구속 기소했잖아요. 그러니까 판사하고 검사가 저는 똑같다고 보거든요. 조은석 내란 특검에 파견 나와 있는 그 검사들이 상복 시위했잖아요. 김건희 특검은 뭐 돌아간다라고 하고 그 사람들이 열심히 할 리가 없거든 절대로. 그러니까 내란 방조 애매하게 그러니까 이진관 재판장이 똑바로 해 이거 공소장 변경해. 이제 이렇게 된 거고 어, 그런데 그 변명이랍시고 하는 말이 구속영장이 기각됐을 때는 뭐라고 했느냐. 그 박지영 특검보인가요? 예, 그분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도주의 우려가 없다라고 영장이 기각된 사례에서 재청구했을 때 영장이 나온 경우가 없다라고 했는데 그건 거짓말입니다.
어.
수도 없이 많아요.
예.
우리 굉장히 큰 사건들 과거에도 <clears throat> 박근혜 어, 국정농단 사건 이럴 때 처음에 기각됐는데 재청구해서 다 나와, 나온 게 너무 많은데 그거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 그게 다 증거인멸 이런 거였거든요. 증거인멸을 보강해서 다시 잡아는 가장 대표적인 기억나는 분이 그 박영수 특검이에요.
예.
대장동 사건. 그런데 이번에도 또 이진관 재판장이 공소장 변경해라 하니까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놓고 또 토를 다는 게 뭐라고 달았느냐. 그 특검보가 우리가 내란 방조로 한 이유는 주요 임무 종사자보다도 형량이 더 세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그것도 거짓말이네.
반대 아닌가요?
아니, 근데 이제 근데 뭐 조금씩 다르지만 그, 예, 그건 아니다 이거죠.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내란 방조보다는 주요 임무 종사가 훨씬 더 형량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주요 임무 종사는 사형도 있거든요.
예.
방조는 윤석열 수괴를 방조했다. 윤석열이 사형이면은 이거는 깎아야 되거든요. 그게 무기징역이에요. 윤석열 무기징역이면 이 깎아야 되거든요. 이 십 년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사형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요 임무 종사자는 사형도 가능해요. 물론 최저로 보면 방조는 최저가 십 년 이상인데 주요 임무 종사자는 오 년 이상이거든요. 그것만 갖고 이게 더 세다. 근데 국민을 자꾸 그렇게 속이려 하면 안 된다 이거야.
지금 이병철 변호사님이 말씀을 좀 아끼시지만 딱 까놓고 이야기하면 김현장을 통해서 들어온 민원 또 이런 거 봐주려고 한덕수 그렇게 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요.
박성재 법무부 장관도.
예.